오늘은 큰 상급을 받아 누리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또는 우리 믿음의 신앙생활을 하다 보게 되어지면 허무한 마음이 때로는 밀려올 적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섬겼는데 결과는 초라하게 나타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좋은 결과를 가져왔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좋은 결과만큼 내게 유익되어지는 것만큼 더 느끼지 못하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헌신하고 봉사를 했는데 아무도 알아주는 이도 없고 오히려 오해와 비난으로 아, 다가올 때는요, 마음의 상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를 잘 믿어도 여러분 어떤 때는 손해를 보고 곤란한 일을 만나기도 하고 혼자 외롭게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한다는 부담이 우리에게 밀려올 때, 그때 우리는 힘듭니다. 그리고 괴롭기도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게 되어지면 아브라함 역시 심리적이고 영적인 문제에 상당히 두려움과 그리고 영적 긴장, 그것이 오늘 그에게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직은 하나님 보실 때에 그렇게 견고한 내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지금 부딪힌 상황과 환경을 이제 잘 대처하고 믿음으로 이겨나가야 되는데 그리하지 못하고 있어요. 앞에 있는 그런 이제 십사 장 이하의 여러분 내용들 보게 되었지만, 그래서 오늘 일 절이 그 후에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연결이 되어져서요. 그리고 어떠한 일이 있었기에 오늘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이런 영적 대화들이 이루어졌을까? 그에게는 조카 롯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축복으로 번성하고 그래가지고 서로 이제 나누어서 이제 각자의 목자들이 양을 키우다가 조카 롯과 그의 가축들이 다 이방 나라에 빼앗깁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자기가 키우고 있던 그런 이제 병사들, 그들을 모집을 해서 삼백십팔 명을 가지고 그들을 쫓아가 가지고 다시 뭐해요? 그들을 물리치고 다 찾아와요.
승리였지요. 근데 문제는 오늘 이 아브라함에게 승리 다음에 그의 마음에는 오히려 두려움이 생겼어요. 그거 뭐냐고 하면은 이제 그들과는 평화의 관계가 아니라 이웃과 적군이 되어진 겁니다. 서로 함께하지 못하는, 언제 그들이 또한 침략하고 우리를 해할지 모르는 두려움이 아브라함에게 생기고 만 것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아브라함에게 염려가 있었어요. 해결되지 못하는, 그것은 다름 아닌 자녀가 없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이십 년이 훨씬 넘었는데도 왜 하나님은 아직도 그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실까? 염려가 그에게 또한 해결되지 못한 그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 보면 이렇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야기하죠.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지금 정말 없느냐? 그렇지 않아요. 오늘 아브라함이 이야기에 다메섹 엘리에셀이 있다라고 했는데 아브라함 스스로도 이거는 하나님이 내게 준 것이 아니라 내 욕심에, 내가 조바심에 뭐예요? 얻어낸 그러한 후사로 지금 느껴지니까 이게 뭔가 양 삶이 즐겁지 아니한 겁니다. 불안이 있는 거예요, 염려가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는가? 어떻게 보면 원망함이 있는 듯한 비슷한 자신의 고백을 하나님 앞 이야기해요. 오늘 아브라함에는 하나는 두려움이요, 하나는 염려입니다. 오늘 이 아브라함의 이러한 새로운 이제 단계에 대한 문제를 오늘 성경은 이제 언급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러한 때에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요. 자, 일 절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레이트 리워드. 상급에 대한 믿음을, 그래서 오늘 제목이 상급을 받을 만한 큰 믿음이에요. 큰 상급이에요.
자, 오늘 첫 번째 아브라함의 두려움에 대한 하나님의 해답은 이러합니다. 아브라함아, 뭐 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내가 네 방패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자신을 이야기해보다, 야, 아브라함 걱정하지 마. 내가 천사 군대를 조직해가지고 너를 늘 에워싸서 지키게 할 테니까 염려하지 마, 아브라함. 그리고 걱정하지 마. 그들이 적군이 너희를 너를 침략해 와도 내가 우박으로 확 쏟아부어가지고 싹 죽여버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그리고 걱정하지 마. 내가 견고한 성을 다 둘러치게 해서 아무도 너를 해하지 못하게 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 이렇게 이야기해 주면 얼마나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딱 한마디예요. 내가 네 방패다. 내가 너의 방패다. 여러분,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주시면 그 어느 것도 그 누구도 뚫을 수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움은 마귀가 가져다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구구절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오늘 여러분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은 평강의 마음을 주십니다. 평안한 마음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온전한 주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이 두려움을 내어 쫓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네 방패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또한 두 번째 염려, 약속에 대한 실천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 염려에 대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이제 답을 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의 큰 상급이라. 자, 오늘 본문 히브리서 또 신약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을 보게 되어 지금 히브리 기자는 모세에 대하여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믿음으로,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다 같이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여러분 가족가 때로는 낙심하여 상실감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은 그냥 계시지 아니하고 우리를 찾아오셔요. 내 삶의 자리에, 낙심의 자리에, 절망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찾아오실 때에 우리는 다시 한번 내 믿음의 현주소를 되새겨 보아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정말 뜨겁게 사랑하는가? 무엇보다, 재물보다, 명예보다, 권력보다, 지식보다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가? 자, 이런 여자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사랑하는 남편이 해외를 출장을 가서 이제 일을 마치고 오는 길에 쇼핑을 하게 되어졌는데 딱 가서 쇼핑을 하다 보니까 진주 목걸이가 눈에 팍 들어와요. 야, 이거 우리 아내 하나 사주면 참 좋겠다. 그래가지고 큰 결심을 하고 수백만 원짜리 진주 목걸이를 사가지고 와서 아내에게 딱 선물로 주었어. 그러니까 아내가 입이 그냥 귀까지 올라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좋아요, 안 좋아요? 근데 어떤 분은 표정이 받아본 역사가 없어요, 목사님. 내 생전에 그럴 것 같지도 않고요. 그런 표정이 있는 것 같아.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 선물을 귀한 걸 받은 부인이 하, 목에 걸고서 일어나면 목걸이 쳐다보고 밥 먹으면서도 목걸이 쳐다보고 남편이 퇴근 출근할 때에도 여보 얼굴을 바라보며 고마워라고 남편에게 고마움을 갖기보다는 가는 둥 마는 둥 쳐다보는 둥 관심도 안 가지고 오직 이런 것을 보고 있는 남편 기분이 어떨까요? 아이고야, 내가 선물을 잘했다 잘못했다? 선물하기 전까지는 그래도 남편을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이뻐해준 것 같은데 진주 목걸이를 받고 나서부터는 좋아하는 것이 달라졌네. 할아버지가 손주 생일을 맞이해가지고 비싼 로봇 장난감을 탁 선물로 사줬으니까 이놈이 할아버지 고마워요, 감사해요, 할아버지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다음 할아버지가 딱 하니까 할아버지 왔는지 안 왔는지 관심이 없어. 오직 어디에만? 로봇 장난감에만. 뭘 더 좋아해요? 로봇 좋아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진주 목걸이 좋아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더 좋아하고 해요. 더 좋아하고. 무엇을 더 좋아하느냐는 겁니다.
하나님이 더 신뢰되어지고 하나님이 더 좋아지고 하나님이 더 사랑스러워져야 되는데 하나님보다 하나님이 주신 재물, 물질, 명예, 권력, 지식이 더 좋아진다면 그 삶이 오늘 나의 삶이 아닌지. 그러하게 오늘 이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계속해서 사 절 이렇게 설명해 가기를 시작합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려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누구라? 여호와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오늘 아브라함과의 소통 속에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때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라 칭하여 주셨어요. 그를 칭의로 여겨주셨어요. 아브라함이 의롭게 여김을 받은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외적인 조건들, 많은 가축대들, 많은 명사들, 이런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겨주신 것은 오직 하나님을 믿음에, 이 믿음이 오늘 큰 상급을 받는 믿음이 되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여러분들 구원을 우리에게 이루실 때에 우리는 신앙생활 속에서 잘 깨닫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되 육신의 의식주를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귀한 믿음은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제 아브라함에게 네 몸을 통하여 낳은 그 후손이 너의 참된 후손이 되리라. 유다지파를 통하여 다윗의 가문을 통하여 오실 생명의 씨앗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오늘 그 사실을 믿음으로 여길 때에 하나님은 그를 의로 여기신다. 자, 믿음은, 믿음은 우리의 건강, 우리의 몸의 치료, 좋은 직업, 승진을 도울 수 있습니다. 믿음이 그걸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러나 믿음을 가진 여러분, 아브라함을 의로 여긴 것은 그의 재물, 그의 위치, 그것이 아니었어요. 내적인 믿음으로 고백되어질 때에 그걸 의로 여긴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과 저가 믿을 때에 우리가 의인이 되어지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오늘 창세기 십오 장에 빵과 버터와 육축과 종들을 아브라함이 믿었기에 그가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하지 아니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믿음에 믿음으로 오늘 의롭게 여겨졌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물질적인 많은 것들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체험하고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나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행하신 것들을 통하여 우리가 체험이 필요하지만 더, 더 나아가 이제 우리는 영적 믿음과 확신의 경험과 고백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생존하는 의식주 문제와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을 이루는 것은 별개예요. 오늘 학위, 직업, 집, 이것이 오늘 우리를 구원시킬 수 있다면 우리는 열심히 노력해서 박사학위를 받아야 되겠지요. 왜? 그것이 나를 구원시켜야 된다. 또한 내가 살고 있는 집이 그래도 평균 삼십삼 평 집은 돼야 구원받는다고 하면은 이를 악물고라도 돈을 벌어가지고 그 평수 사야 되겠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것이 나의 구원의 조건이 되어진다면 우리는 뭐예요? 정말 노력해야 합니다. 박사학위 받아야 되고요. 집 사야 합니다. 근데 그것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은 오직 믿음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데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루실 약속의 씨앗을 나를 통하여 주실 것을 아브라함의 믿음에 하나님께 그가 쓰임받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교육 성공 기술 대단한 거 아닙니다. 그것이 여러분들 잘 쓰임받기를 저는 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여러분 구원시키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의 믿음의 고백을 정확하게 성경에서 하고 있습니다. 길리기아의 다소의 바울은 가말리엘 문화에서 최고의 학문과 지식을 가진 자, 가문이 가장 뛰어났습니다. 경험, 율법, 그를 따라올 자가 없을 정도로 대단한 인물이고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때에 그냥 바울을 쓰지 않아요. 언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고꾸라지고 다 내려놓고 삼 년 동안 아라비아 강에서 훈련을 받고 새 사람으로 다시 주님을 만났을 때에 그때부터 하나님은 이방인을 위한 복음의 사역자로, 전도자로, 선교사로 바울을 쓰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바울은 모든 지난날 주님을 진심으로 내적으로 확신하고 만나기 이전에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은 다 배설물로 여겼도다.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심으로 내게 생명이 주어졌고 영생을 얻었노라. 고린도서 십오 장 십 절, 이것이 바울의 구원의 고백이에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다 같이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여러분, 구원은 조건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은혜, 그것이 나를 구원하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구원 얻은 자는 은혜를 압니다. 이것을 다시 말하면 다 같이 은혜를 받아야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저는 그래서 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체크하며 살아야 돼요. 내 안에 주님이 역사되고 있는가? 주님이 오늘 나와도 함께하고 있는가? 늘 하나님과의 나의 연결고리를 늘 점검하며 매일매일 순간순간을 살아가야 합니다. 주보에 여러분 영성 칼럼 하나를 올려드렸어요. 제목이 기도와 영적 산소통이라는 것입니다. 좀 주보에 여러분들 이런 칼럼 올라가면 좀 관심을 가지고 한번 좀 읽어보세요. 읽지 않는 분은 조금 가슴이 찡하네요.
어, 지금 볼 필요 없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간단해요. 스킨 스쿠버 다이버가 여러분 깊은 바닷속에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면은 깊은 곳에서 살아요, 죽어요. 꼭 뭘 하나 둘러매고 들어가? 산소통이에요. 근데 이 스킨 스쿠버 다이버가 여러분 산소통을 메고 들어간다고 할지라도 산소가 있느냐 없느냐를 꼭 뭐 해야 돼? 점검해야 돼요. 산소가 없는 것 치고 들어가야 살아 죽어요. 죽어요. 산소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삽니다. 죽지 않아요. 여러분과 저의 영적 상태 늘 점검해야 돼요. 내 지금 영적 신앙에 늘 호흡하고 있는가? 살아있는가? 숨쉬고 있는가? 하나님과 연결되고 있는가? 산소통이 떨어져가는 순간 스킨스쿠버 다이버는 죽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수록 우리의 영적 상태는 약해지고 여러분들 믿음은 떨어져요. 늘 관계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창조신학자이자 영성치료자이기도 한 매트 폭스라는 분이 책을 하나 썼는데 오리지널, 근본적인 blessing, 축복이 original blessing. 이곳에서 이분이 우리의 영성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길 세 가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는데, 첫째는 적극적인 뭐로? 사고로. 하나님의 형상을 받은 존재를 날마다 뭐하라? 다 같이 한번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아멘. 그렇게 믿습니까? 이건 아주 중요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태어난 존재예요. 하나님의 형상에 함께하는 존재라는 자기 인식을 늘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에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자신을 뭐하라? 비워야 합니다. 내 지식, 내 논리, 특히 자기 논리로부터 벗어날 때에, 여러분 나를 비울 때에 그때에 성령이 내게 임하고 성령이 나와 함께합니다. 아직도 내 안에 다른 것들로 가득 차 있으면요, 성령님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나를 내려놓아야 되고 나를 비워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예요? 다 배설물로 여기노라. 다 내려놓았다는 거예요. 겸손함으로 나아갈 때에 은혜가 임하고 거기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 받습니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명예, 지식, 지혜 내려놓아야 돼요. 그래야 은혜 받고 여러분 확신 얻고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신의 창조성을 뭐하라? 인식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늘 의식을 갖자는 거예요. 다 같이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또 나를 통해 일하십니다. 믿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실 걸 믿습니까? 하나님은 나와는 전혀 별개의 그러한 존재입니까? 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존재입니까? 아닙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두려움과 염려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그를 찾아와요. 환상 중에 말씀합니다. 내가 네 방패요 너의 큰 상급이니라. 삶의 힘은 믿음이에요. 물질이 아니고 지혜입니다. 지혜가 아니고 의입니다. 의가 아니고 의롭담을 얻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십자가의 은혜를 믿고 새 생명 가운데 오늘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방패가 되시며 아들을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다른 것도 다 주시지 아니하겠는가. 오늘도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만 나타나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 오늘 이곳에 있는 여러분과 저에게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 누구야, 두려워 말라. 내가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렇습니다. 예수 믿으면서 손해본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억울하고 속상할 때도 있습니다. 두렵고 불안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런 감정에만 사로잡혀 괴로워하는 삶이 되지 마시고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우리의 방패와 상급이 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여러분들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음성을 듣는 귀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힘을 얻고 날마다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